We are naturally wired to organize the world into a hierarchy. 자, we were wired. 비동사 지금 피피 형태로 돼서 수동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수동태가 되어 있고요. 수동태 안에 naturally, 자연스럽게, 자연적으로 부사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to는 항상 방향이죠. to는 항상 방향에서 어디 어디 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wired. wire는 전선이라는 뜻이 있죠. 그리고 전선으로 연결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were wired 하면 연결되어진다 정도 하면 되겠죠. 연결되어진다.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집니다. to 어디 어디 쪽으로. organize. organize는 조직하다라는 뜻이죠. 조직하다, 또 체계를 만들다. 조직하는 쪽으로 연결되어집니다. The world, 세상을요. into 어디 어디 안쪽으로. A hierarchy. hierarchy는 어떤 계급이 있고 계층이 있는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계급 사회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We do this. 우리는 이것을 합니다. 이것은 아마 이제 이렇게 hierarchy한 세상을 hierarchy하게 만드는 그것을 얘기하겠죠. 이것을 합니다. To help. to니까 역시 방향이겠죠. help 쪽으로, 돕는 쪽으로 이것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서 돕기 위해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똑같으니까요. 자, 돕는다 그랬습니다. help, make sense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있는 이 help를 잠깐 보면 help는요, 오형식 동사로서 쓰입니다. 그래서 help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그리고 to 부정사가 나오는데 이 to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리고 목적어도 또 생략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남는 형태가 to r 이런 형태가 남는데요. 역시 r 하는 것을 돕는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원래는 to가 와서 미래의 어떤 그 r 쪽에 미래의 r을 하는 쪽으로 돕는다 해야 되는데 이 to가 생략이 됩니다. 이렇게 표현이 쓰이고 여기는 당연히 능동일 때입니다. 자, 다시 문장 안에서 보면 to help, 돕는 쪽으로 we do this, 우리는 이것을 합니다. 돕는 게 보면 동사가 첫 번째는 make sense예요. 만들다, 센스를, 센스를 만든다, 센스가 있는 거, 그래서 이해하게 된다, 뭐 타당하다 이런 뜻이 되죠. of the world, 세상의 그런 센스를 만드는 것. 두 번째는 maintain, maintain은 유지하다라는 뜻이 있고 가끔은 주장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부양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유지합니다. Our belief, 우리의 믿음, 믿음을 유지하는 거죠. 조금 멋있게 얘기하면, 얘기하면은 신념이 되겠네요. And 그리고 generally, 일반적으로 feel better. 자, feel은 느끼는 거죠. 느끼다. 여기가 삼 번이 되겠네요. 그럼 better, 더 좋게 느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더 좋게 느끼는 거. 자, 그러면요. 여기 help가 돕는 게, 자, 도우는데 첫 번째는 make sense of the world 하는 것을 돕는 거고요. 두 번째는 maintain our beliefs, 우리의 믿음을 maintain, 유지하는 거 돕고, 그리고 and 일반적으로 feel, 세 번째로는 better, 더 better하게 feel 하는 것을 돕습니다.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naturally, 우리는 자연적으로 wired, 연결되어 있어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organize, 조직하는 것 쪽으로, the world, 세상을 into a hierarchy, 세상을 계급이 있는 걸로, 계급이 있는, 계층이 있는 그런 hierarchy 쪽으로 조직하는 거에 연결되어 있죠. We do this, 우리는 이것을 해. To help, 돕기 위해서, 돕는 방향 쪽으로 우리는 그것을 해. 돕는 게 make sense of the world, 세상의 센스를 만드는 거.
Maintain our beliefs, 우리의 믿음, belief를 maintain, 유지하는 거. And 그리고 generally, 일반적으로 feel better, 더 좋게 느끼는 거. 이 세 가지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But 그러나 when 뭐뭐 할 때죠. When 뭐뭐 할 때. Someone infringes on your place in the world and our understanding of how it works. 자, 여기까지가 이제 when절입니다. 자, 뭐뭐 할 때 someone 누군가가 누군가가 이제 infringes, infringe는 이제 침해하거나 또는 뭐 위반하거나 이러는 겁니다. 위반하거나 침해하거나 뭔가 좀 방해하고 예, 범하는 거죠. on 어디 어디 위에 our place 우리의 그런 장소를 지금 침해합니다. 또는 뭐 위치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공간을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Our place in the world 세상에서 우리의 장소를 infringes 침범하고요. And 그리고 침범하는 게 일 번이 our place, 이 번이 이제 또 다른 거가 있네요. Our understanding 우리의 어떤 이해입니다. Of how it works, how it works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how it works를 내가 이해할 때는 of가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 이제 명사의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먼저 해야 되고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해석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How를 얼마나로 보면 얼마나 it 그것이 works 뭐 작동하는지 작동하는지 또는 얼마나 어떻게 어떻게 그것이 작동하는지 이런 식으로 하던가 아니면은 그것이 작동하는 방법 이렇게 하던가요. 결국에는 한국말로 옮기는 거지 이 해석이 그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How it works 하면 그게 어떻게 잘 작동되고 있는 건가 그런 거 이런 식으로 덩어리져서 그게 명사로 하는 거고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하는 것도 결국에는 명사를 표현하는 한국식 어떤 표현 방법이죠. 해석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그냥 그 해석은 두 가지 둘 다 둘 중에 하나 마음이 가는 걸로 어떻게 얼마나 어떻게 it works 그것이 작동하는지 뭔가 아니면 그것이 작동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시고 얘는 명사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여기서 그것은 뭐 어, 우리의 장소, 우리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뭐 그것을 어, 그것이 작동하는 거에 대한 어떤 이해, 우리의 이해와 그리고 세상 안에서의 우리의 장소, 우리의 장소를 infringes 했었을 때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we 우리는 react 반응합니다. 우리는 반응합니다. Without 뭐뭐 없이 thinking 생각 없이 반응합니다. 그냥 조건 반사식으로 바로 우리가 뭔가를 한다라는 얘기겠죠. When 뭐뭐 할 때 또 마찬가지입니다. When someone 누군가가 cuts you off 그랬네요. 자, cut은 자르는 거죠. You 너를요. 그리고 off는 떨어뜨리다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on the highway. Highway는 고속도로고요. 고속도로에서 너를 떨어뜨린다라는 것이니까 이제 뭔가 나의 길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잘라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끼어드는 거를 얘기합니다. 끼어드는 거. 끼어들기. 고속도로에서 차로 이렇게 끼어들기 하는 겁니다. 나를 이렇게 cut you off 하는 거. 끼어들기 이렇게 누군가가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road rage. 자, 도로의 그런 rage는 분노를 얘기합니다. Road rage가 kicks in, kick이 이제 발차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끌어오르는 걸 얘기하는 거죠. 와 하면서 이제 kicks in이 이제 안쪽으로 발차기가 뭐 하는 거니까 분노가 끓어오를 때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에 when 그럴 때에 that's 그것이 your 너의 unconscious 무의식적인 무의식적인 그런 마음이야 그랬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요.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돼 있고 saying, 말하는 그런 마음이죠. 말하는 마음. Who are you 그랬네요. 너 누구야 그랬어요. Who are you? Cut, to cut me, to cut me. 아, 자르고 들어오는 너는 누구니? 그런 거죠. 자르고 들어오는 너는 누구니? 형용사적 용법으로 어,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e, 나를 나를 자르고 들어오는 거 그거 너 누구야? 이렇게 했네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But 그렇지만 when 뭐뭐 할 때 someone infringes on, someone이가 뭔가 위반을 하는 거죠. 첫 번째는 our place, 우리의 장소, in the world, 세상에서, and 그리고 두 번째는 our understanding, 우리의 이해, of 뭐뭐에 대한 이해죠. How it works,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이해. 그럴 때에 we react, 우리는 반응합니다. Without thinking, 생각 없이. When 뭐뭐 할 때 someone cuts you off, 누군가가 cut you off, 너를 잘라서 들어올 때, 끼어들게 할 때 on the highway, 고속도로에서 and 그리고 road rage, 그 길가의 그런 분노, 너의 그 분노겠죠. 그게 kicks in, 탁 이렇게 끌어오를 때 that's, 그것이 your unconscious mind, 너의 그런 무의식적인 마음이야. 그래서 그 마음은 saying, 말하는 그런 마음이죠. Who are you? 너 누구야? To cut me off, 나를 자르고 들어오는 게 누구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You are reacting to a threat to your inherent sense of hierarchy. 자, 이 문장에서는요, 아, ing가 나와 있죠. 그래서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금 진행형으로 현재 진행형이 되어 있고요. Reacting 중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반응하는 중입니다. 이런 거죠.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threat 위협 쪽으로 지금 반응하고 있는데 그 위협도 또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To your inherent, 너의 내재하는, 아, 마음속에 있는 뭐 내재하는 그런 센스, 감각인가요? 센스의 of hierarchy. 자, 여기 계급 또는 계층이라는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센스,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서는 뭐 우리나라 말로 센스를 옮기는 게 참 그래요. 여기 센스는 참 약방의 감초처럼 쓰이니까 약간 우리가 갖고 있는 센스, 이해, 뭐 이 정도. 여기서는 뭐 감, 그런 내재하는 그 센스의 쪽으로 위협이 온 거죠. 그런 위협 쪽으로 네가 reacting하고 있다. On the road, 길 위에서는 we are, 우리는 all, 모두 equals, 동등합니다. 원래는 뭐 이제 on the road가 뒤쪽에 있었겠죠. 그리고 뭐 바뀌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건 너무 신경 쓰지 맙시다. 그냥 그런 거 굳이 뭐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읽으면서 on the road, 길 위에서는 on the road, 길 위에서는 we are all equals, 우리는 모두 동등합니다. We were all supposed to. 자, 지금 be supposed to에서 뭐뭐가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뭐뭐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할 예정입니다. Play, play 할 예정입니다. By 뭐뭐에 의해서 the same rules, 똑같은 그런 규칙이겠죠. 룰에 똑같은 룰에 의해서 우리는 플레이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할 예정입니다. Cutting someone off. 누군가를 자르고 들어오는 것은, 누군가를 cutting off 하는 것은 누군가를 뭐 끼어들게 하는 거고 또 자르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은 violate, 위반한다 그랬어요. Violate, 위반한다, 위반하다, 위반합니다.
Those rules, 그러한 룰들을 and 그리고 implies, 함축합니다. 이게 암시하고 내포하는 거죠. 이게 in이 in이니까요. 안에다가 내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imply가 안에다가 막 뭐 마음 아닐 수도 있고, 예. 안에다가 내가 그 뜻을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암시하고 그 내포하다. 약간 이런 뜻이죠. 암시보다는 내포가 저는 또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에다 이렇게 간직하고 있다. implies higher, 높은 status, 높은 그런 신분이겠죠. 높은 신분을 어, implies, 암시하고 또 내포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자르고 들어오고 함부로 이렇게 하는 것은 나- 어, 옛날에 그런 계층이 있었을 때는 뭐 귀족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함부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평등한 사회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런 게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문장은 you are reacting. 너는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다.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the threat, 위협 쪽으로. 근데 그 위협은요. 또 어느 쪽에 대한 위협이냐면 your inherent sense of hierarchy. 너의 그 hierarchy의 그런 inherent, 내재하는 그런 센스, 너의 내재하는 그 이해나 어떤 감각, 너의 감각적으로 위협. 그런 위협에 대해서 너가 지금 reacting 하고 있는 중입니다. On the road, 길 위에서는 we are all equals. 우리는 모두 equals입니다. 동등합니다. We were all supposed to play. 우리는 플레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By the same rules. 똑같은 룰에 의해서 우리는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Cutting someone off, cutting someone off. 누군가를 someone을 cutting off, 자르고 들어오는 거, 끼어드는 거, 그것이 violate, 위반합니다. Those rules, 그러한 규칙을. And 그리고 implies, 의미합니다. 뭐 내포합니다. Higher status, 높은 신분을. Or 또는 consider, 고려해봐, 생각해봐 그런 거네요. 고려해봐, 생각해봐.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이제 고려하는 거죠. 고려해봐. When 뭐뭐 할 때, 이거 이때를 고려해봐 그러는 거죠. When you get frustrated. 자, 너가 get frustrated 됩니다. 여기서 잠깐 볼 거는요. Get pp, 그 다음에 be 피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be동사 플러스 피피는 수동태죠. 이 수동태는 어떤 be동사가 쓰였으니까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건데 그 상태가 어느 정도 완전히 이렇게 된, 이만큼 된 이 상태에 지금 초점을 맞추는 게 be동사 플러스 피피입니다. Get 피피는 약간 진행적인 거를 얘기를 해요. 뭔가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되어지어 가는 그러한 상황 자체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는 게 get입니다. get은 점점 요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이 정도 뉘앙스로 가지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et frustrated. 처음부터 막 실망되고 좌절된 건 아닌데 이제 점점 점점점 뭔가가 되는 거죠. With your kid, 너의 아이와 함께. 그러니까 아이랑 처음 있을 때는 좀 괜찮다가 얘기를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점 뭔가 좌절되고 막 이렇게 좀 끓어오르는 거죠. 뭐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End 그리고요. End 끝마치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An argument, 어떤 논쟁, 말싸움을 with 뭐뭐 함께 because I said so, 내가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라는 것과 함께. 그리고 여기 이제 가로에 있는 걸 보니까 or 또는 the office equivalent, 사무실이죠. 오피스는 사무실인데 equivalent는 동등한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 사무실에서도 뭐 비슷한 상황 이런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Because I'm the boss. 내가 사장이야. 내가 사장이니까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내가 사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위계에 의해서 어떤 계급에 의해서 어 내가 사장이니까 아니면 내가 뭐 부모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로 종결이 된다라는 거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Or 또는 어, consider 고려해봐, 생각해봐. When 뭐뭐 할 때를 you get frustrated 너가 막 점점 점점점 실망되어지고 좌절되어졌어. With your kid 너의 아이와 and 그리고 끝마쳤어. 그래서 get frustrated가 일 번이고요. 동사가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끝마쳤어. 두 번째가 나오는 거죠. 너가 you가 하는 것은 get frustrated 돼 있고 그 다음에 end 하는 겁니다. An argument 논쟁을 with because I said so 내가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이것으로 요것과 함께 논쟁을 끝마치는 거. 그리고 또는 the office equivalent 사무실에서도 동등해. Because I'm the boss 내가 사장이니까, 내가 사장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In these moment 이러한 순간에 그러는 거죠. 이러한 순간 안에서 이러한 순간 안에서 in this moment you've stopped 아, 너는 stopped 하고 있어. 그러니까 쭉 지금 멈추고 있는 거야. 그냥 단칼에 stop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완료 형태니까 쭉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볼륨감 있게 지금 쭉 stop을 하고 있는 거죠. thinking을 멈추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regress. regress는 뒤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퇴행하다 이런 뜻이죠. 퇴보하다. 퇴보하다. 뒤로 갑니다. To 방향이죠. 어디 어디 쪽으로. Your 너의 biological. biological은 생리적인 거죠. 생물적인, 생물학의 뭐 이런 뜻이니까 생물학의 tendencies. 생물학적인 그런 경향. Of 뭐뭐의 reaffirming. re는 다시라는 뜻이 있으니까요. affirm은 확실하게 이거를 확인을 해서 확언하다, 단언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하는 거니까 재확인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무엇을 재확인하나요? The hierarchy, 계급 또는 계층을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Or 또는 consider 고려해봐. When 뭐뭐 할 때 you get frustrated 너가 get frustrated 될 때 with your kid 너의 아이와 and 그리고 end 끝마칠 때 an argument 논쟁을 with because I said so 내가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와 함께 or 또는 the office equivalent 사무실에서도 비슷하게 동등하게 because I'm the boss 내가 사장이니까, 사장이기 때문에. In this moment 이러한 순간에 you've stopped thinking 너는 생각을 쭉 멈추고 and 그리고 regressed 퇴보하고 있어. 퇴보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have가 첫 번째는 지금 stopped 하는 거고 두 번째도 regressed도 가지고 되는 가지고 가는 거겠죠. 쭉 stopped 하고 있고 퇴보하고 있습니다. 또 어디 어디 쪽으로 your biological tendency. 아, 이거는 뭐 좋게 얘기했지만 동물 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냥 본능적으로 동물 쪽으로 약간 네. Of 뭐뭐의 reaffirming 재확인의 여기서는 동명사니까요. reaffirming 재확인의 the hierarchy 계급의 그런 재확인에 너의 biological biological한 그런 tendency 경향으로 너가 퇴보하는 중입니다. 퇴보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